안녕하세요. 나영준 선교사입니다. 어느덧 겨울이 끝나고 봄이 찾아왔습니다. 예쁜 꽃들과 따뜻한 날씨는 봄의 소식을 알리고 있네요. 하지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여러가지 불편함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일상뿐만 아니라 교회와 캠퍼스 선교단체들에게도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저희 공동체는 대학생 선교단체입니다. 그렇기에 이맘때 신입생들을 만나는 사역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코로나로 캠퍼스에서 신입생들의 얼굴을 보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예배도 지역교회와 마찬가지로 유튜브나 화상통화 어플을 사용해 원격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의 훈련 계획도 변경되었습니다. 본래 오월까지 국내 훈련을 하고 육, 칠월은 말레이시아에서 해외 훈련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해외에서는 한국 사람들의 입국을 금지시켰죠. 그리고 이제 해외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확산되어 버렸습니다. 결국 해외 훈련은 연기되어 이 학기에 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월에 국내 훈련이 끝나면 유월에는 지구 발령을 받아 그 지역 캠퍼스에서 사역할 예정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부르신 곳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부족한 제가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다 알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어려운 시기가 오히려 제 자신부터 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동역자분들도 그동안 하나님께 드렸던 예배, 믿음, 일상 등을 돌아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상황이 너무나도 어렵지만 믿음으로 이겨나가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저희 훈련 일정 중에 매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은 개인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기도 제목을 꼭 알려주셔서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꼭 기도 제목을 알려주세요. 일월부터 사월까지 숨가쁘게 달려온 흔적들을 사진으로 남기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샬롬.